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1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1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3월 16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마인츠와 보훔의 경기입니다. 마인츠는 지난 라운드에서 뮌헨에 대패했습니다. 잔류로 갈 수 있는 팀과의 승점 차가 9점이기에 반드시 승점이 필요했는데 뮌헨 상대로 승점을 따긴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승강 플레이오프행이 가능한 16위와는 승점 2점 차고 이 경기 결과에 따라 순위를 바꿀 수 있습니다. 홈이기에 이재성과 오니슈, 버크하트와 아우르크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을 모두 내보내 골을 적극적으로 노릴 것입니다. 보훔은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타이트한 스케줄에 지쳐있던 프라이부르크에 패했습니다. 센터백인 오데츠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한 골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 뮌헨전 승리 이후 3연패에 빠지며 하위권에 추격당했습니다. 아직은 승점 여유가 있지만 팀당 9경기가 남은 분데스리가기에 이런 상황이 조금 더 이어지면 강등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보훔은 홈에서 뮌헨을 비롯한 강팀을 잡는 등 좋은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원정 경기력은 시즌 내내 좋지 못했습니다. 아미리와 크라우스 등 점유율을 가져올 중원 조합이 있고 버크하트가 최근에 좋은 컨디션을 이어갈 마인츠가 홈에서 승리를 노릴만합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마인츠의 승리와 언더가 예상됩니다. 두 번째 하이덴하임과 묀헨글라트바흐의 경기입니다. 하이덴하임은 지난 라운드 아우크스 원정에서 수비 위주로 경기에 나서며 승점 1점 추가를 노렸습니다. 그러나 선제골 허용을 극복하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마인카와 오마르, 요나스 등 최종 수비가 상대의 침투를 잘 견뎌냈는데 베스테웨 딩키가 역습 상황에서 원하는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시즌이 후반으로 가는 현 시점에서도 강등권과 격차를 두고 안정적인 순위를 유지 중입니다. 묀헨글라드바흐는 지난 라운드에서 쾰른을 경기 내내 밀어붙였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교체로 들어온 핵의 멀티골이 터지는 등 3골을 폭발했지만 승점 1점에 그쳤습니다. 게다가 주중 포칼컵 8강 경기에서는 3부 리그 팀에 패하며 탈락했습니다. 보훔전 승리 이후 무패를 이어가며 상승세를 탈 것으로 보였지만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글라드바흐는 코네와 바이글 등 중원에 나올 미드필더들이 수비 라인과 최대한 간격을 좁히며 수비적인 운영을 할 것입니다. 스켈리의 오버래핑 빈도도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클레인디에스트와 베스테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임할 홈팀이 경기 주도권을 가져가겠지만 원정팀의 수비적 저항에 승점 1점에 만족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가 예상됩니다. 세 번째 다름슈타트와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입니다. 다름슈타트는 지난 라운드에서 패하며 연패를 당했습니다.
홈에서 아우크스 상대로 6실점하며 패한 이후 나선 경기였는데 라이프치히에도 패했습니다. 잔류를 노리고 나선 이번 시즌인데 원하는 순위로 치고 올라오지 못했고 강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직 10경기 가까이 남아있긴 하지만 가능성을 살리기 위해서는 최소 3연승은 해야 합니다. 강팀 상대로도 수비 위주의 운영보다는 홀트만과 주스트만 등 돌파가 좋은 선수들을 앞세워 골을 노려야 합니다. 뮌헨은 마인츠를 대파하고 연승에 도전합니다. 프라이부르크 원정 무승부로 인해 선두인 레버쿠젠이 독주를 바라봐야 하는 상황에서 의미 있는 승리였습니다. 케인은 해트트릭을 성공하며 시즌 30골째를 신고했고 뮬러와 무시알라의 이선 지원도 좋았습니다. 부상 중이던 윙어 그나브리도 돌아왔기에 남은 시즌은 더 좋은 전력으로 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홈팀이 텐백으로 나서며 역습으로 임해도 승점 추가가 어려운 상대를 만나 라인을 올려야 하기에 최종 수비 부담이 더 커질 것입니다. 고레츠카와 킴미, 라이머 등이 중원에 나서 상대 중원을 압도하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고 케인이 안정적인 마무리를 할 뮌헨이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뮌헨의 승리와 오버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